엄마 다리 일자 아니잖아. 일자 아니네.
손 일자야. 손 들어봐. 자, 이렇게 했다가 반대편. 반대편 해보자. 아, 다리 앞으로 했다가. 했다가
엄마 일자 아니잖아.
앞으로 해봐. 앞으로 가봐.
할 수 있잖아, 일자잖아.
누워봐봐. 해보자.
나 엄마 다리 찢어주고 싶었는데.
이쪽에서. 응. 지금부터는 조금 하고, 알겠지? 너무 시끄럽게 하면 안 돼. 사람들이 따라해야 되니까, 알겠지? 잘 따라해야 돼, 편하게. 빨리 그래야지 빨리 끝나고 TV 본다. 이제 할게요. 자, 4주 만에 다리찢기 1탄. 자, 천천히 오른쪽 다리를 잡아서 내 몸 쪽으로 당겨. 후, 20초 할게. 자, 이때 다리는 최대한 쭉 펴고. 자, 왼쪽 다리 뜨지 않게 꾹 누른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내 몸 쪽으로 쭉 당겨요.
고민이 맞는.
천천히 마시고 내쉬면 다시 한번 내 몸 쪽으로 후. 어깨 너무 상승되지 않게 20초. 마시고 내쉬면서 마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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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시고. 두 번째 동작. 자, 천천히 만세하고 다리 90도, 90도 든 상태에서 옆으로 넘기고 내 시선 반대편. 후. 최대한 왼쪽 다리 바닥으로 쭉 붙여내고 내 허리 트위스트 된 상태에서 여기 허리 근육까지 스트레칭. 후. 호흡하고 마시고 마시고 마시고. 된다면 내 왼쪽 손으로 왼쪽 다리 잡아서 더 꾹 눌러주고. 좋아요. 반대편 손으로 눌러야지. 아이, 잘한다. 자, 천천히 돌아와서 세 번째 동작. 자, 이번엔 다리를 이 상태에서 다시 쭉 펴고 다리 flex 아니라 쭉 핀 상태에서 자, 마시고 자, 양쪽 손으로 다리 감싸 안고 마시고 내쉬면서 최대한 무릎 굽혀지지 않게 내 몸 쪽으로 후. 자, 이때 왼쪽 다리는 최대한 바닥 누르고 마시고 내쉬면서 후. 마시고 내쉬면서 이때 어깨 상승되지 않도록 최대한 내려놓고 마시고 후. 마시고 마시고, 마시고,
아야.
마시고, <laughs>
아까.
마시고. <laughs> 잘하네. 자, 후. 자, 천천히.
나 좀 내려야겠어.
자, 그 다음 동작 네 번째. 자, 다리 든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편으로 뻗고 내 시선 반대편. 후. 잘하고 있어요. 다섯 호흡만. 시원하지?
아니.
난 시원한데. 20초 마시고,
이게 마지막이었어, 호.
마시고, 5번만 더. 마시고, 마시고, 두 번 마시고. 아, 다섯 번째. 다섯 번째 동작 다시.
여섯 번째까지 했지.
아니, 다섯 번째. 자, 다리 올리고 너무 잘하고 있어. 자, 다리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양쪽 손 이렇게 가지고 오거나 이렇게 가지고 와서 마시고 내쉬면서 후. 마시고 내 몸쪽으로 내쉬면서 당겨줄게요. 시원하지, 엉덩이?
아니, 아파.
엉덩이 시원하지 않아?
수영 안 해. 아파.
마시고 다리 최대한 내 몸쪽으로 가져와서 20초만 버틸게요. 버티면서 근육이 늘어나요. 자, 여기가 좀 시원하지? 엉덩이 쪽이. 좀 참을게요. 참을게요. 마시고 마시고 후. 이제 한 동작 남았어요. 20초만. 최대한 어깨 아프다고 상승되지 않도록 바닥에 내려놓고 참고 좋게 마시고 후. 자, 그 다음 마지막 동작 여섯 번째 다리 내려놓고 다리 내려놓은 상태에서 자, 왼쪽 다리 내 발등에 붙여놓고 다리 위로 눌러서 허리 꺾이지 않도록 20초만 호흡하고 마시고 최대한 어깨, 최대한 허리 아치 생기지 않도록 바닥 꾹 눌러 내놓고 골반을 교정할 수 있는 자세 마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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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쉬면서 마시고 잘했고 천천히 올라와서 반대편, 반대편, 반대편 한번 마실게요. 다시 한번. 자, 다리 쭉 펴놓은 상태에서 준비하고 왼쪽. 자, 천천히 다리 가지고 와서 내 몸쪽으로 후. 어깨 상승되지 않도록 내려놓고 최대한 다리 눌러줄게요. 후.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해야지. 그래 사람들이 따라하지. 자, 이번에는 양쪽 손 만세해놓고 다리 90도로 접은 상태에서 내려놓고 시선 엄마 쪽. 최대한 어깨에 바닥으로 눌러내고 된다면 내 오른쪽 손으로 다리 잡고 최대한 눌러줄게요. 시원하지?
아니.
옆구리 여기. 자, 세 번째 동작. 천천히 다 왔어요. 여섯 번째까지. 천천히 다리 이번에 올려놓고, 자, 양쪽 손으로 가진 다음에 무릎 최대한 펴놓고 마시고 내쉬면서 마시고 내쉬면 최대한 후.
아야.
마시고 내쉬면서 후. 20초만 골반 교정까지 될 수 있고, 다리는 최대한 flex 아니라 쭉 핀 상태에서 되시는 분들은 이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하면 다리 뒷근육이 더 풀리겠죠. 자, 이번에는 양쪽 네 번째 동작 내쉬면서 반대편 보고 시선 엄마 후.
왜 내 매트에 넘어온 거야?
다리가 길어서 그래. 마시고 최대한 다리 올려내고 마시고 마시고 20초. 동작을 똑바로 보여줘야지 사람들이 따라해. 어깨 최대한 바닥 눌러내고. 좋아요. 자, 다섯 번째 동작 거의 다 왔어요. 다섯 번째 동작. 자, 다리 90도 접은 상태에서 왼쪽 다리 이번에 올려내고, 자, 반대편 여기 동작 올려내고, 다리 잡아서 마시고 내쉬면 내 몸쪽으로 후. 엉덩이 시원하죠? 아파요? 자, 조금만 참을게요. 20초만 후.
아, 왜 이렇게 길어?
골반이 풀어지고 있는 거예요. 후. 마시고 내쉬면서 이때 포인트는 다리가 최대한 내 몸쪽으로 안 가게 쭉 눌러주는 힘, 골반 높낮이 맞춰주면서 양쪽 엉덩이 최대한 바닥 붙여내면서 후. 마지막. 자, 이 상태에서 자, 다리 자, 그대로 여기 정강이 붙여놓은 상태에서 다리 내려놓고 최대한 허리 아치 안 생기게 바닥에 눌러놓고 후. 자, 20초. 다리 당기지? 여기.
응. 이쪽이 땡겨.
그치, 당기지.
저쪽 땡겨.
접은 쪽이 당겨요.
아야, 이제 그만할래.
아, 20초만, 조금만 10초만 더 버티고 10. 마시고.
다 했다.
자, 됐고, 자, 후. 자.